안녕하세요. 김마리 입니다.
손혜은입니다.
공연장이 너무 예뻐가지고 깜짝 놀랐고 재밌었어요, 되게.
저도 공연장이 너무 예뻐서 좋았어요. 네. 저는, <laughs> 저는 올해 어, 아직 정확한 계획은 없지만 어, 앨범 몇 장 내고 정규 앨범을 생각 중이고 <laughs> 어, 네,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.
네, 전, 저는 열심히 준비한 이피 앨범이 이번 주 목요일 오월 이십일에 발매가 되니까요. 정말 많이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계속 바뀌어가지고 지금은, 지금은 그 일 번 타이틀곡 너의 이름 맑음. 내일 되면 바뀔 수도 있어요.
아, 날씨가 햇빛, 햇빛 좋은 날 햇빛 맞는 거?
어, 되게 감성적이고 좋다. 저 지금 속으로 먹는 거, 먹는 거, 먹는 거 하고 있어요. 저는 먹는 거. 맛있는 거 먹는 거. 그러니까 저 비 오는 날 나가는 거 진짜 싫어하는 거 세상 사람들 다 아는데 <laughs> 오늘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집에 가는 길도 조심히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비 많이 오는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, 오늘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